적폐 대마왕 윤석열이 "권력 남용하면 반드시 몰락"이라고 했네요. 셀프 예언인가요? 스스로의 운명을 너무 잘 알고 있군요. 검찰총장 당시 권력 남용한 사례가 아주 차고 넘치니 스스로의 말대로 곧 몰락할 일만 남았네요. 적폐의 모든 것들 페이스북. 권력 남용하면 반드시 몰락한다. 윤석열이 직권 남용, 조국 장관 및 일가 수사 기소권 남용, 한명숙 전 총리 사건 진정, 감찰 방해, 월성 1호기 폐쇄 관련 수사권 남용, 주요 사건 재판부 사찰, 한동훈 감찰 수사 방해, 옵티머스 펀드 사기 사건 무혐의 처분, 검사 비위 조직적 은폐, 대검 조직 사조직화, 윤석열의 직권 남용, 윤석열의 직무유기, 한명숙 전 총리 사건 감찰 고의지연, 조선일보 및 사주사건 수사 고의지연, 옵티머스 펀드 사기사건 불기소, 나경원 관련 사건 수사 고의지연, 최성해 관련 사건 수사 고의지연, 검사 비위 수사 고의지연, 윤갑근 비리 수사 고의지연, 한동훈 수사 및 감찰 고의지연. 윤석열이 셀프 예언 몰락 임박, 권력 남용하면 반드시 몰락한다. 윤석열.